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 초졸 검정고시 영어 십일 번부터 해서 맨 끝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십일 번을 보니까 그림으로 보아 B의 대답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B의 일정표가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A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How often이라고 했네요. How often do you exercise? 라고 했네요. How often은요, 얼마나 자주 이런 거, 얼마나 자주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exercise는 뭐예요? 운동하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how often do you exercise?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너 운동 얼마나 자주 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한국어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국식으로요. 너 얼마나 운동 자주 해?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나 이만큼 자주 해. 이런 식으로 하겠죠. 나 이만큼 운동 자주 해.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랬는데 잘 보시면요. exercise 운동해. 나 이만큼 운동해. 이 말이 있고 삼 번에서는 나 이만큼 청소해. 이런 말이 있어요. 갑자기 운동하냐고 물어봤는데 청소한다는 말을 할 리는 없으니까 삼 번하고 사 번은 답이 아니죠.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 사이에만 찾으시면 되겠네요. 근데 잘 보시면요. 운동을 하는 날이 총 일주일에 몇 번이나 되나요? 세 번 해당하죠. 세 번은 영어로 뭐가 되겠어요? 하나는 one, 두 번째는 음, 둘은 two, 세 번은 뭐예요? 삼은 three. 세 번이나 해. 그러니까 times 놓으면 three라는 말이 들어가면 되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네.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요. 다 해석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안에서 어, 핵심 단어를 찾아가지고 어, 풀어보면 어, 대충 반 정도는 맞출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느끼지 마세요. 십이 번 볼게요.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이제 그림 잘 봐야겠네요. 우선 어, 침대가 보이죠? 자, 침대는 몇 개가 있나요? 침대는 몇 개가 있죠? 그쵸? 침대는 하나 있고 두 개 있네요. 침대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Bed라고 하죠. 자, 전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B는 비읍이라고 발음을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비읍이 되고요. E는 아, 예, 이, 오, 우 사람 얼굴 그리고요. 기본 발음이 아, 에, 에 발음이 나겠네요.
이 모음은요, 우리나라 거기 모음하고는 다르게요. 모음이 발음이 상황에 따라 계속 변하거든요. 근데 E의 기본 발음은 A입니다. 여기서는 A라고 발음되고요. D는 뭐예요? 우리나라 자음으로는 디귿으로 발음돼요. 그래서 요거 어 발음하기가 이런 배 디귿이라는 발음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으를 넣어주시면 bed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근데 bed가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one, 두 개는 two. 그러니까 뭐예요? two bed가 있네요. 그래서 there are, there are 이렇게 하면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뭐가 있어요? two bed가 있네요. two bed가 있네요. three bed는 아니죠. three는 삼이니까요. 그쵸? 그래서 답이 벌써 나왔네요. 일 번이 되겠죠. 그리고 데스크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스크 볼게요. D는 아까 말했다시피 디귿이고요. E는 기본 발음인 A이고요. S는 시옷이고요. K는 키역으로 발음이 됩니다. 발음이 안 될 때는 으 넣어주시면 뭐예요? 데스크가 되죠. 그래서 아홉 시 뉴스 데스크 보시면 데스크는 책상이라는 뜻이에요. 네. 거기 책상 앞에서 이렇게 뉴스 하죠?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지우고요. 이번에는 십삼 번 들어갈게요. 십삼 번 보니까 그림으로 보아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적당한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초대장이 일단 보이고요. 초대장 한번 보시고요. 피아노 연주회가 날짜하고 장소 나와 있네요. A가 물어봅니다. Would you like to come to my 삐리리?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여기에서 would you like to 하면 어, 뭐뭐 하고 싶니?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come to 오인데요. my 삐리리에 오고 싶니? 올래? 이런 식으로 물어봤네요. 근데 요거랑 연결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My 삐리리에 올래? 라고 했는데 초대장인 거 보니까 뭐예요? 아, A라는 애가 연주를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연주회가 어, 뭐겠어요? 음악하는 사람들 하는 거를 뭐라 그러죠? 그쵸? 콘서트 열잖아요. 그러면 선지를 보니까 뭐예요? 콘서트가 있네요. 이거는 파티니까 말이 안 되고요. 특히나 생일 파티니까 말이 안 되겠네요. birthday party니까요. 그러면 일, 이 번은 지우고요. 삼, 사 번 중에 답이 되겠네요. 그랬더니 sure, 가고 싶나 봐요. I'd love to 라고 했어요. I'd love to는요.
너무너무 좋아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d like to 정, I'd like to 해도 되는데 I'd love to 하면 어, 너무 가고 싶어. 그랬더니 When is it 이라고 했어요. When은 언제라는 뜻이죠. 언제 해? 그랬더니 언제라고 하니까 날짜 보셔야 되겠죠. 언제래요? 십일월 이일이네요. 날짜 앞에는 오늘 붙여요. 십이월, 십일월 이일인데요. 십일월을 뜻하는 영어는요, 바로 November입니다. November가 돼요. 그래서 쭉 보시면 어떻게 해요? 십일월 이일 이렇게 나와 있겠죠. 그러면 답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이죠. 그러면 이 August는 몇 월이냐면 팔월이에요. December는 지금처럼 십이월이고요. September는 구월이에요. 그리고 November는 십일월을 말합니다. 네. 자, 들어가도 될까요? 더. 자, 영어는 기본 단어로 좀 알아두셔야지 문제 푸시기 편해요. 십사 번 볼게요. 대화에서 A가 요청한 일은 이라고 했어요. 문제가 A가 요청한 일이라고 했죠? A를 볼게요. Can I borrow your scissor? 라고 했어요. scissor는 가위예요. 했는데 Can I borrow? borrow 하면 뭐냐면요, 빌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단어만 알아도 풀 수 있고요. 요 단어만 알아도 풀 수 있어요. 이거는 아까 가위라고 했죠. 그리고 요 단어는 빌리다가 되죠. 그러니까 답이 어떻게 돼요? 가위 빌리기가 되죠. 가위만 알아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단어를 많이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청바지 가격 물어보는 문제예요. 근데 청바지를 물어봤네요. 청바지 물어보는 문제였네요. 어, 여기, 여기는 이 번이고요. 청바지 물어보는 문제였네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여행 가면, 외국 여행 가면 how much 이 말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지 뭐 쇼핑할 때 편하시겠죠? How much 하면 얼마예요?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this jean, 거기 청바지를 jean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청바지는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거요. 얼마래요? twelve thousand won이라고 했습니다. 자, thousand는요. thousand는 이거는 천을 뜻해요.
천을 뜻해요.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twelve thousand가 있어요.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천 단위를 뒤에다 띵띵띵 붙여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이천 원이라고 한다고 하면요. 여기에다가 twelve 대신에 two thousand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수고하셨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요. 십육 번에 보니까 대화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대화를 볼게요. A. Where are you from? 이거 해외여행 가시면 제일 외국인 친구 사귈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Where? 어디에? You from? 뭐예요? 너 어디로부터 왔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니네 나라 어디야? 이 얘기죠. 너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 얘기예요. 그랬더니 얘는 어디에서 왔냐요? Are you from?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대답은 뭐예요? 너 어디에서 왔니? 어, 나 어디에서 왔어. 나 어디에서 왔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I am. I의 짝꿍은 am이라고 그랬어요. You의 짝꿍은 I예요. 나는 어디에서 왔대요? 그대로 읽어보니까 뭐예요? 카나다에서 왔네요. 캐나다에서 왔네요. 자, where are you from? 이거는 뭐라고요? 이거는 국적 물어본다고요. 나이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날씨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국적, 나라를 물어보는 거예요. 어느 나라 국적인지. 그리고 B는 카나다에서, 캐나다에서 왔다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한국도 아니고 캐나다에서 왔다니까 십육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볼게요. 다음 해에서 대화에서 B가 한 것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A가 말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What did you do? 라고 했어요. 그래서 What do you do? 하면 너 뭐하니? 라고 현재를 물어보는 거고요. What did you do? 하면 너 과거에 뭐 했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B가 뭐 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뭐 했다? 라고 얘기해요. Went to swimming pool 이라고 했어요. Swim, swim, swim 생각하시면 뭘까요? 여러분, swim, swim, swim. 그리고 풀장, 풀장, 풀, 풀장 생각하시면 돼요. 뭐예요? 수영이죠. 수영과 관련된 거죠. 수영장에 갔대요. 또 뭐래요? Saw a movie. Movie는 뭘까요? 영화죠. 그쵸? 영화죠. Read book. Book은 뭘까요? Book, book.
Book은 뭐예요? 책이죠. 그러니까 책 읽었다는 거네요. 수영도 하고 영화도 하고 책도 읽었네요. 그러면 수영도 하고 영화도 보고 책도 읽었으니까 안 한 거는 이 번이겠죠. 그래서 단어 초졸 검정고시에서는요. 단어만 알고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보실게요. A의 질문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B의 대답을 봐야겠죠. 먼저 My favorite sports is baseball 이라고 했어요. Favorite는 뭐냐면 이거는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나의 좋아하는 스포츠는요. 뭐래요? 야구래요. 야구. 야구를 좋아한다. 어, 나 좋아하는 스포츠가 야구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말은 뭐예요? 어, 한마디로 너 좋아하는 스포츠가 뭐야? 라고 물어보겠죠. 그쵸? 나 좋아하는 스포츠가 야구야. 그랬으니까 너 좋아하는 스포츠가 뭐야? 라고 그랬겠죠. 뭐야? 뭐야? 무엇이야? 라고 할 때는 what이죠. 그러니까 일단 일 번하고 삼 번은 아니고요. how는 얼마에 해당하는 거니까요. 어떻게, 어떻게 해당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뭐예요? My favorite라고 얘기했으니까 your favorite 이렇게 했겠죠. 너의 좋아하는 스포츠. 여기 스포츠도 똑같은 거죠. 잘 모르시면요. 혹시 잘 모르시면 거기 먼저 똑같은 단어가 있는 게 답일 확률이 반 이상이 높아요. 그래서 어 여기 똑같은 글씨가 있네? 아, 똑같은 글씨가 있네? 그러면 그거라도 찍으세요. 그러면 이게 반 정도는 거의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십구 번 볼게요. 대화에서 물건과 주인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라고 했어요. A에서 whose, who 하면 누구죠? 여기다 se를 붙이면 누구의 라는 뜻이에요. Whose umbrella is this? umbrella는 뭐예요? 우산을 얘기해요. 그러면 우산 그림, 얘 우산 그림 아니니까 일 번 아니면 사 번이네요. 누구의 것이에요? 그랬더니 누구의 것이래요? 주디 것이래요. 자, 제가 얘기했죠? 단어가 똑같은 게 정 모르면 단어가 똑같은 게 답일 확률이 높다고요. 주디, 주디. 보이세요? 얘는 빌리고요. 얘는 빌리고요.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일 번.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이십 번 마지막입니다. 다음 글과 일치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Get up. 이거는 일어나다는 뜻이에요. 아침에 기상, get up. 그 다음에 have lunch. lunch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런치박스 이런 말 들어보셨죠? Lunch는 점심이에요. 그 다음에 뭐예요? Library.
요즘 이제 코로나 백신 패스 때문에 어, 도서관을 백신 못 맞으면 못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go to the library 하면 도서관에 가다. 도서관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Go to bed. Bed는 침대예요. 침대니까 뭐예요? Go to bed. 침대에 가는 건 뭐예요? 자러 가는 거죠. 그러면 잘 볼게요. 일곱 시에 일어난다. 맞죠? 열두 시 사십 분에 lunch 먹는다. 맞죠? 그 다음에 네 시에 library에 간다. Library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네, library는 아까 도서관이라고 했는데 공원이네요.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삼 번. 아홉 시 삼십 분에 침대에 간다. 뭐예요? 잠자리 코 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문제 보실 때 어때요? 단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문제를 거의 대부분 풀 수 있다. 만약에 내가 단어를 모른다? 그러면 반복돼서 보기에서 나온 단어를 선지에서 찾는다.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있죠? 보기, 어, 보기에서 나오는 단어를, 단어를 선지에서 찾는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단어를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쉽게 찾을 수 있다. 요거 유념하시면 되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